나왔을까요? 제가 설교할 시간이 아닌데 왜 나왔을까요? 네, 맞습니다. 오늘도 우리 예배 이 복된 자리에 첫나들이 하는 귀한 가정과 귀한 생명이 있습니다. 좀 앞으로 모시도록 할까요? 우리 한상민 집사님, 김효은 집사님의 첫째 딸 서우를 우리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좀 환영할까요? 이쪽 가운데로 올라오시고요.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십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 계신가요? 네, 같이 좀 나오시겠습니까? <laughs> 어디서 많이 뵌 분들이신데, 네, 올라오시죠. 네, 우리 네 옆에 우리 서우 옆에 권사님 서우 옆에 같이 서주세요. 네, 네, 네. 우리 서울 이 가정에 하나님 보내주셨습니다. 우리 첫나들이 할 때 혹시 최근에 좀 바뀐 거 알고 계세요? 그 자기소개랑 우리 네, 서우 소개랑 이제 다 부모님들 해주시는 걸로 바뀐 지가 한참 됐거든요. 기도 제목도 좀 주고요. 누가 할까요? 엄마가 할래요? 아빠가 할래요? 아빠가 안고 있으니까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서운의 가정입니다. 일단 어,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신 이렇게 <laughs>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저희 서우에 대해서 기도 제목 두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서우가 신앙 안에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저희가 부모가 되어서 이제 신앙적으로도 모범이 되고 그리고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이 두 가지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함께 또 장로님 가정의 귀한 따님이시고 또 귀한 사위이잖아요. 함께 좀 손을 내밀어서 같이 축복하겠습니다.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. 우리 축복 찬양하시면서 우리 준비하신 꽃다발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손을 내밀어서 축복하겠습니다. 너는 택한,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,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, 너의 영혼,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했는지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시 큰 영광 받으시 하나님을 찬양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. 우리 시간 함께 손을 내민 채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하는 존귀한 딸을 위해 기도하실까요? 이 하나님의 귀한 딸 우리 서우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라가고 이 아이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심겨져서 그 열매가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가정, 믿음의 부모님 가정, 그리고 우리 장로님의 이 귀한 가정을 우리 축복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땅에 우리 서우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귀한 딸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서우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주께서 이 아이의 평생의 삶 동안 동행하여 주시며 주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이 아이의 언제나 곁에 계셔 주시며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며 내가 너를 불꽃과 같은 눈으로 바라보며 보호하신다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맡겨주시었으니 믿음의 부모된 우리 한 집사님과 우리 김 집사님, 하나님 이 아이를 믿음으로 양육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믿음의 본이 되어 이 아이를 하나님의 존귀한 딸로 존귀한 백성으로 삼아 세우는 귀한 부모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에게 이 귀한 손녀딸 주시었으니 함께 믿음으로 세워가며 함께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땅에 그리고 우리 열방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존귀한 딸 서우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아이의 마음과 영혼에 참 진리의 씨앗이 심겨져서 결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언제나 기쁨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존귀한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서우의 평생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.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장하셔서 언제나 서우보다 앞서 행하시며 그 불꽃과 같은 눈으로 우리 서우를 붙잡아 주시며 지켜 주시옵소서. 귀한 믿음의 가문 허락하셨으니 장로님과 권사님 그리고 부모된 우리 두 분의 집사님 가운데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그 고백이 우리 서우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귀한 신앙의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.
아멘. 우리 인사할 때 큰 박수 격려하시겠습니다. 차렷 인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